청일전쟁이라고.
아, 예.
청일전쟁은 청나라하고 일본이 싸워서 나중에는 그때만 해도 청나라는 세계적인 강국이었거든.
네.
일본은 신흥 강국, 새로 막 떠오르는 강국이야.
네. 네.
이 싸움에서 청나라가 져.
네.
그러면서 청나라는 이제 쇠락의 길로 가고 일본은 더 이제 강해지는 길로 가는 결정적인 전쟁이 그 청일전쟁인데, 청일전쟁이 이제 평양에서 큰 전투를 해요.
네. 음,
도산이 살던데.
예.
도산이 그거를 목도를 해 봐요.
네.
왜 도산은 우리나라에서 청나라하고 일본이 왜 우리나라에서 싸우지? 라는 생각을 해요.
어,
도산의 결론은 아, 힘이 없구나. 조선이 힘이 없으니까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에서 싸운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도산은 평생 힘을 키우자 그래요.
예.
어떤 힘이냐? 첫째는 지식의 힘을 키우자. 지식의 힘이 커야 힘이 세질 거 아니야.
그쵸.
그죠?
예.
지식의 힘을 키우자.
음, 예.
공부 열심히 하고, 뭐 꼭 공부만이 아니라도 기술을 배우는 것도 지식의 힘을 키우자.
음,
두 번째는 도덕의 힘을 키우자. 조선 말에는 뭐 도덕도 알고 마음 속이고 막 이랬기 때문에 우리가 망했다고 생각하거든.
네.
도덕의 힘을 키우자.
음,
세 번째는 인격의 힘을 키우자.
어,
인격이라는 거는 사람다운 생각을 하는 거야.
예.
어? 그러니까 좀 사람답게 생각하고 사람답게 <clears throat> 행동하고 사람답게 나라를 지키고 그런 도덕의 힘, 인격의 힘, 지식의 힘을 키우자고 도산은 평생을 주장하고 평생을 그렇게 사셨어요.
음, 예.